네, 첫 번째 무대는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스텝과 휘게의 전개로 깔끔하면서도 정갈한 아름다움을 선사해 두 분 조선희와 변금숙의 무대입니다. 완벽한 조화로 빚어진 춤사위의 진수를 함께 느껴보시길 바라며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아산에서 온 조선희.
변금숙입니다.
춤생춤사에 출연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프로그램이 더욱 발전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저는 춤을 추면서 너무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와서 즐겁게 놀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지루박 특유의 자유로운 리듬 속에서 두 사람의 춤사위가 유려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노련미와 감각이 돋보이는 춤사위를 펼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래요. 지루박의 자유로움과 유연함이 두 분의 춤사위가 완벽히 담긴 그런 모습입니다. 노란 옷도 아주 많이 어울리는 그런 무대네요.
네, 두 분 아마 색깔의 조화가 배색에 아주 잘 맞는 의상과 여성은 또 신발까지 아주 신경 써서 남자 여자 커플의 조합이 아주, 아주 이상적으로 오늘 돋보이는 무대 같습니다.
남자분이 처음에는 그냥 웃음이 없으셨는데 이제 자꾸 이제 웃으시면서 표현해 주시네요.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다. 그렇게 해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이 소리치며 통곡한들 소용없고 독까지 사랑이란 구름인 것을 가거라 가거라 저 멀리 가거라. 가슴에 터져드는 남자의 눈물.
부드러운 발걸음과 함께 흘러나오는 애잔한 감정이 관객의 마음까지 울리게 합니다. 마치 과거의 한순간으로 되돌아가게 하는 듯한 춤사위인 것 같습니다.
두 분의 발걸음 발걸음 하나하나가 마치 과거의 기억 속을 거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이렇게 감성을 잘 담아내는 춤사위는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운으로 끝까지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 드레스 색깔이 굉장히 소화하기 어려운 색인 것 같아요. 근데 좀 시연하는 우리 여선생님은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의외로. 그래 지금 남자분하고 아주 색깔도 조화가 잘 맞고 춤도 이제 브루스에 오시면서 더욱 여유가 있으시고 편안해 보입니다.
네, 검정색과 노란색의 그 조화가 원래 굉장히 색감이 잘 어울립니다. 근데 그렇게 맞춰 입고 오셨네요. 아유, 탁월합니다.
두 분 다 학원을 하시기 때문에 아주 호흡이 잘 맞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시연이라는 게 하고 나면 아쉬움이 남아요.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저 정도면 잘하시는 거죠. 그래도 막상 나와보면 참 어려워요. 시연 자체가 해보지만.
원망
춤은 와인과 같다고 했거든요.
이대로
그런데 이렇게 이런 큰 무대에 나와서 하시게 되면 저분들의 춤이 많이 숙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를
아마도 네, 굉장히 많이 숙성이
그렇죠.
가슴을
돼서 엄청 큰 그런 선수급들이 더 되실 것 같습니다.
이별의 예감 때문에 노을지는 비에 말려 사실 오늘만 그대 손을 마주잡고서 참 넓은 찻집에서 다정스러운 눈빛이 예전에 그랬듯이 마주보며 사랑하고 없던 당신 볼 수 없을 것 같아. 사랑 그 순간만 진실이었어.
와, 정말 간단히 절로 나오는 무대였습니다. 두 분의 춤 사이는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스텝과 휘게의 전개가 한치도 흐트럼 없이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깔끔하고 정갈한 아름다움 속에 담긴 두 분의 열정과 호흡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거라 확신합니다. 조선희와 변금숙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선희와 변금숙 커플의 사교댄스 시연 지금까지 보셨는데 우리 두 분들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아주 사실 의상 점수도 중요하거든요. 이제 선수들이나 뭐 매니아하고 시연을 한다든지 테스트를 한다든지 그럴 때는 의상과 자세, 뭐 후드워크, 여러 가지 뭐 음악적인 표현, 무브먼트 다 좋은데 우선 의상이 가장 예, 보는 이들 하여금 즐겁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굉장히 참 좋은 느낌으로 봤습니다.
네, 두 분이 학원을 하시면서 이렇게 시연에 참석해 주시는 건 시간도 드려야 되고 이런 부분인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굉장히 이제 고맙고 감사합니다.